민선 7기 제9차 경북시장군수협의회가 도청 화백당에서 열렸습니다. 희망 2020 나눔 캠페인 모금이 목표액을 달성해 100도를 넘어섰습니다. 민선 첫 영천시 체육회장 후보에 박봉규 전 영천시 체육회 부회장이 단독으로 등록해 무투표 당선됐습니다. 영천시가 한국여성농업인 영천시연합회와 함께 인구 11만 달성을 위한 인구 늘리기 결의대회를 가졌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경북 소식입니다. 제9차 경북시장군수협의회가 도청 화백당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는 경자년 새해를 맞아 매년 연례적으로 이루어지던 신년 교례회에서 벗어나 도지사와 시장 군수가 합심해 경북의 청년 일자리 창출, 지역 경제 활성화 및 대구 경북 관광 성공 방안 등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대구 경북 관광 성공 결의에 앞서 열린 제9차 경북시장군수협의회에서는 광역 스마트시티 통합 플랫폼 구축 사업, 미혼 남녀 결혼율 증가 대책, 경북 기독보육원 시설 운영비 시군 공동 부담 및 도비 지원 확대 등 도와 시군의 현안과 건의사항이 논의한 후 안건으로 올랐습니다. 이어진 대구 경북 관광 성공 결의 행사는 도문화관광체육국장이 대구 경북 관광 성공 방안을 발표한 후 도지사와 시장군수가 함께 퍼포먼스로 대구 경북 관광 성공 의지를 다졌습니다. 희망 2020 나눔 캠페인이 모금 목표액을 달성해 100도를 넘어섰습니다. 지금까지 모인 성금은 100억 2천여만 원으로 목표 달성까지는 58일이 걸렸습니다. 지난 2019 나눔 캠페인보다 무려 15일 빨리 목표 모금액을 채웠는데 경기 침체 등을 고려했을 때 이례적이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대구사회복지공동모금회는 불경기로 인해 소외된 이웃의 삶이 더욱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한 대구 시민과 기업들이 한 마음으로 사랑의 온도를 높여줬다고 밝혔습니다. 사회복지공동모금회의 나눔 캠페인은 목표액을 달성한 후에도 오는 31일까지 계속 진행될 예정입니다. 민선 첫 영천시 체육회장 후보에 박봉규 전 영천시 체육회 부회장이 단독으로 등록해 무투표 당선됐습니다. 영천시 체육회가 지난 5일부터 6일까지 이틀 동안 후보자 등록을 접수한 결과 박봉규 후보가 단독으로 입후보 등록해 사실상 무투표로 당선이 확실시 됐습니다. 이에 따라 오는 15일로 예정됐던 선거는 실시하지 않으며 이날 당선이 확정되며 임기는 오는 16일부터 2023년 1월 15일까지 3년입니다. 영천시 체육회장 선거관리위원회는 지난 15일 영천시장실에서 당선증을 전달했습니다.
민선 초대 회장으로서 낮은 자세와 겸손한 마음으로 영천시 체육회 발전에 밀알이 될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최기문 시장님이 늘 체육의 열정을 가지고 계시는 부분에 대해서도 늘 협조를 잘해서 잘할 수 있도록 하고, 또 영천 시민들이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체육활동으로 행복한 영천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박 당선인은 영천시 새마을회장과 다문화센터 운영위원장, 영천시 체육회 수석부회장을 역임했으며 현재 스타 컨벤션 웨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영천시가 지난 15일 한국여성농업인 영천시 연합회 회원들과 함께 인구 늘리기 결의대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사단법인 한국여성농업인 영천시 연합회 회원들은 영천시 인구 11만 달성을 위한 영천시의 인구정책 설명을 듣고 인구 늘리기 결의문 낭독을 통해 영천시 주소 갖기 운동에 적극 동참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최기문 영천시장은 앞으로도 영천시의 인구 증가 시책과 농업인 단체들의 노력을 한뜻으로 모아 영천시 인구 11만 달성을 위해 노력하겠다며 적극적인 협조와 동참을 당부했습니다. 의성 조문국 박물관이 설 연휴를 맞아 다채로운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설 연휴인 1월 24일부터 27일까지 무료로 진행되고 설 당일인 25일은 휴관하며 전통 민속놀이 체험, 무료 영화 상영 등 다채로운 행사가 열릴 예정입니다. 또한 명절마다 서로 음식을 나누던 따뜻한 정을 그리며 의성에서 생산된 명품 의성쌀을 기념품으로 나눠줄 계획입니다. 경북 소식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